와, 요즘 거대 에이아이 모델들 보면 진짜 대단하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 엄청난 에이아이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딱 그 작업에 맞게 나만의 에이아이로 만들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바로 그 아주 스마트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질문이죠. 이 거대한 에이아이한테 새로운 재주를 가르쳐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주머니 사정 생각하며 살 수 있을까? 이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수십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에이아이를 하나 훈련시키는 게 와, 보통 돈이랑 시간이 드는 게 아니거든요. 과연 더 똑똑한 방법이 없을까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일단 기존에는 에이아이를 어떻게 맞춤 제작했는지, 그리고 그 방법이 왜 그렇게 힘들고 비쌌는지 그 문제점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우리가 보통 쓰던 방식은 전체 파인튜닝, 영어로는 Full Fine-Tuning이라고 하는데요. 이름 그대로입니다. 모델이 가진 수십억, 아니 수백억 개나 되는 파라미터, 그 전부를요, 새로운 데이터에 맞춰서 말 그대로 싹 다 갈아엎는 거예요. 정말 좀 무식하다 싶을 정도로 힘든 방법인 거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예를 들어 팔십억 개 파라미터를 가진 모델 하나를 훈련시킨다? 그러면요. GPU 메모리만 무려 칠십사 기가가 필요해요. 칠십사 기가요. 이건 웬만한 게이밍 컴퓨터로도 어림도 없는, 그러니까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사양인 겁니다.
이걸 아주 기가 막히게 비유한 말이 있어요. 사무실 하나 인테리어 바꾸자고 그 고층 빌딩 전체를 허물고 다시 짓는 격이다. 딱 와닿지 않으세요? 정말 엄청난 낭비라는 거죠.
그런데요, 이 돈 문제보다 사실 더 심각한 아주 치명적인 부작용이 숨어 있습니다. 이름부터 무시무시하죠. 바로 치명적 망각 현상입니다. 이게 대체 뭘까요?
아주 간단해요. 에이아이가 새로운 지식을 배우잖아요. 그러면서 원래 자기가 아주 잘 알고 있던 중요한 걸 홀라당 까먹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원래 파이썬 코딩의 달인이었던 에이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얘를 법률 데이터만 잔뜩 주고 공부시켰더니 와, 법률 전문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정작 원래 잘하던 코딩 실력은 완전히 잊어버린 거죠.
여기 화면에 있는 이 코드 예시를 한번 보세요. 법률 전문가가 된 모델한테 "야, 파이썬 코드 좀 짜봐" 하니까 엉망진창이죠. 제대로 못해요. 분명히 예전엔 눈 감고도 하던 일인데 말이죠. 이게 바로 치명적 망각의 무서운 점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돈은 돈대로 들고 원래 있던 똑똑함은 사라지고
정말 총체적 난국이죠. 그런데 다행히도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아주 스마트한 해결책이 등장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피프트입니다.
PEFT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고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기존의 전체 파인튜닝이 모델의 파라미터 백 퍼센트를 전부 다 바꿔야 했다면 페프트는요, 놀라지 마세요. 단 영 점 일 퍼센트. 정말 티끌만큼 작은 일부만 살짝 건드리는 겁니다.
PEFT, 그러니까 파라미터 효율적 파인튜닝의 기본 아이디어는 아주 간단해요. 거대하고 똑똑한 원래 모델은 그냥 그대로 냉동시켜서 절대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아주 작은 추가 부품 같은 것만 살짝 얹어서 그 새로운 부품만 훈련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원래 모델은 그대로 있으니 예전 지식을 잊어버릴 일이 아예 없는 겁니다. 똑똑하죠?
이 피에프에프티라는 게 사실 딱 하나의 기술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아이디어를 가진 여러 기법들을 전부 통틀어서 부르는 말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인기 있는 친구들 몇 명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첫 주자는 Adapter 방식입니다. 이건 정말 직관적이에요. 여기 그림에 보시면 에이아이의 원래 신경망 층과 층 사이에 마치 레고 블럭 끼우듯이 작은 Adapter라는 모듈을 중간중간에 삽입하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은 원래 있던 거대한 층들은 놔두고 새로 끼워 넣은 이 작은 어댑터들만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현재 피에프티계의 슈퍼스타죠. 바로 LoRA입니다. LoRA는 접근법이 진짜 기가 막히게 똑똑해요. 뭐냐면 수십억 개의 파라미터를 직접 바꾸는 게 아니라 그 변화량 자체를 아주 작은 두 개의 행렬로 만들어서 흉내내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거대한 그림을 수정할 때 그림 자체에 손을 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은 이렇게 바꿔주세요 하는 작은 쪽지 두 개를 붙여놓는 느낌이랄까요? 이 영리한 방식 덕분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적은 파라미터만으로도 전체를 다 뜯어고친 것과 거의 비슷한 효과를 내는 거죠.
자, 좋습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이 똑똑한 방법들이 실제로 얼마나 대단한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숫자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먼저 학습 시간부터 볼까요? 기존의 전체 파인튜닝 방식으로는 이백사십 시간 꼬박 열흘이 걸립니다. 그런데 LoRA를 쓰면요. 단 이십사 시간, 하루면 끝나요. 시간을 구십 퍼센트나 아끼는 겁니다.
그럼 이걸 돈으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존 방식으로 열흘 동안 훈련시키면 대략 칠백이십 달러 정도가 듭니다. 우리 돈으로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죠.
자, 그런데 LoRA를 써서 하루 만에 끝내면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단 십이 달러입니다. 만 오천 원 정도? 그냥 친구랑 커피 두세 잔 마시는 값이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걸 계산해 보면요. 총 비용을 무려 구십팔 점 삼 퍼센트나 절약한 셈입니다. 이건 그냥 좀 좋아진 수준이 아니죠. 이건 거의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혁신이라고 불러야 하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시간이며 돈이며 엄청나게 아낄 수 있다니까, 어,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드시죠? 그런데 피에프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뭘 골라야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 아주 간단한 실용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여기 나온 단계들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 먼저 내 컴퓨터 GPU 사양이 어떤지 보고 예산은 어느 정도인지 생각해 보고요. 최고의 성능이 필요한지 아닌지 따져보는 거죠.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이에요. 아, 잘 모르겠다, 복잡하다 싶으면요. 그냥 LoRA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만 딱 정리해 볼까요? 첫째, 기존의 전체 파인튜닝은 강력하지만 너무 비싸고 치명적 망각이라는 위험이 있다. 둘째, LoRA 같은 PEFT 기술은 훨씬 더 똑똑하고 저렴하고 빠른 대안이다. 그래서 셋째, 이제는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개인용 컴퓨터로도 거대 에이아이를 내 입맛에 맞게 바꿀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에프티는 원래 모델의 지식을 그대로 지켜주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강력한 에이아이를 이제 누구나 아주 적은 비용으로 자신만의 도구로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기술의 문턱이 이렇게나 낮아졌을 때 과연 앞으로 어떤 놀라운 아이디어와 상상도 못했던 서비스들이 세상에 나오게 될까요? 어쩌면 그 시작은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